네, 270도. 네. <laughs> 자, 치즈케이크고요. 32카운트 3 wall입니다. 왜 3 wall이냐면은 세 번째하고 여섯 번째 16카운트하고 restart예요. 그럼 다시 12시로 돌아오거든요. 그래서 3 wall입니다. 자, 1번부터 가볼게요. 섹션 1 오른발을 오른쪽으로 스텝 하시면서 rock 1. 자, 힐을 약간 들어주시는 것도 좋아요. 자, 몸을 기대시는 거예요. 오른쪽으로 시작. 1. 그 다음에 놓으면서 spiral 270도요. 지금은 12시 방향이에요. 시선은 이쪽을 보고 있지만, 자, 2 하실 때 왼발 놓고 spiral 270. 2. 그래서 9시 방향이에요. 자, run around 갈 거예요. 3시 방향으로, 아, 6시 방향으로 시작. 3 and 4 and 5, 6, full turn, 7 and 8, 5 and 5 하시고 6시 방향 하십니다. 섹션 2 왼발 앞에 rock입니다. 시작. 1 and 2 and 3 and 4. 그 다음에 5 오른발을 놓으면서 사선 어깨 너머로 보시고 5, 6 다시 recover. 그 다음에 7 and 8 하시면서 6시 방향 7 and 8 and 까지 오시면 됩니다. 자, 3번 big step drag 시작. 1, 2, 3 and 4 and 5 and 6, 7 and 8 and. 자, 4번. 자, 행진하듯이 1, 2, 3, 4 rocking chair 5 and 6 and 7, 8 and 하시고 다시 1번 돌아갑니다. 시작. 1, 2, 3 and 4 and 5, 6 full turn 5 and 5 앞에라 1 and back 차차를 두로 연결해서 5, 6, 7 and 8 and 1, 2 재즈박스라고 생각하세요. 4 and 5 and 6, 7 and 8 and 1, 2, 3, 4, 5 and 6 and 7, 8 and. 자, 여기서 그렇죠. 바로 연결하시는 건데요. 세 번째 wall은 16카운트하고 restart입니다. 시작. 1, 2, 3 and 4 and 5, 6, 7 and 8, 1 and 2 and 3 and 4, 5, 6, 7 and 8 and 1. Restart 2 하고 가시면 됩니다.